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오백육 번 문제입니다.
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팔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팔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오백칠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리에 씨, 내일 모임에 오세요?
다시 들으십시오.
리에 씨, 내일 모임에 오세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오백팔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버스 정류장이 어디에 있어요?
다시 들으십시오.
버스 정류장이 어디에 있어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오백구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리키 씨는 얼마 동안 외국에서 사셨어요?
다시 들으십시오.
리키 씨는 얼마 동안 외국에서 사셨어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오백십 번 문제입니다.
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해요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